삼월 십육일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십 장 말씀입니다. 일 절로 사 절 말씀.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욥은 아내조차도 욥을 정죄하고 떠났고 조문하러 온 친구들도 한 사람씩 돌아가며 칼날 같은 정죄를 하며 하나님께 어서 항복을 하라고 요구하자 욥은 자신을 이토록 큰 고통에 처하게 하신 하나님께 이유를 가르쳐 달라고 절규하는 동시에 하나님께 자신을 잠시라도 안식을 주사 평안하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욥에게 온 하나님의 징벌은 사랑하는 사람들의 조롱과 책망과 함께 자신의 곁에서 떠남은 그래도 견딜 수 있는데 악창의 구더기 고통 속에 재 가운데 앉아 기와 조각으로 온몸을 긁어 피가 철철 흘러나오는 그 고통을 잠시라도 잊게 해달라는 항의였습니다. 그래도 욥은 이렇게 하나님의 매정함에 대해 항의도 하고 자신에게 이러시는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고 이유라도 알려주시길 원하였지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부정하지 않았으며 인정했습니다. 이렇게 고난 가운데 처할 때 보통 사람들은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고 없다고 부정할 수도 있을 그런 정도의 고통 속에서도 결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부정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욥은 보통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죠. 제가 오래전에 학원을 운영할 때인데 학원 선생님과 그의 남편과의 그 가정 불화로 불똥이 학원으로 튀어서 감사가 나와서 제가 전혀 모르는 문제가 있었던 것이 밝혀져서 교육청의 징계를 받아 학원을 임시 폐업하였는데 한 건물에 노래방이 있어서 다시 개원할 수 없는 그런 처지가 되어서 모든 것을 그냥 다 한순간에 잃어버린 적이 있었어요. 그 선생님은 가정 불화로 남편에 의해 학원이 그렇게 된 것에 대해 어찌할 줄 모르며 조금이라도 보상을 해드리고 싶다고 했지만 그때 그 선생님에게는 어린 세 명의 자녀가 있었고 남편의 학대로 인해 가정이 깨지게 될 위험이 있었기에 괜찮다고 선생님도 어서 정리하시고 다른 일자리를 빨리 구하시라고 하면서 그때 그 선생님과 그의 남편을 원망하지 않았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는 더더욱 불평하는 그런 단어 한마디 입 밖에 내지 않고 그저 울기만 한 적이 있었죠. 그것은 제가 그때 욥기를 읽고 있을 때였기 때문이에요. 욥 따라한다고, 욥처럼 되고 싶어서 욥은 저리도 정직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의로운 사람이었음에도 하나님께서 저런 고난을 허락하셨는데 나같이 죄인 중에 괴수가 뭔데, 그런 생각이 들었기에 욥기를 읽으면서 힘을 얻고 용기를 내어 또 다른 일을 할 수 있었죠. 그렇게 가장으로서 여러 번 사업에 실패하고 괴로운 인생길을 참으로 오랫동안 걸어왔었기에 가장의 힘듦을 누구보다 더 잘 알게 되었고, 그래서 제가 전도사로 사역할 때 아내 성도들이 남편 성도들에 대해 불만을 토로할 때는 주로 제가 남편 성도 입장에서 상담을 해줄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남편 성도들의 교회 정착률이 아주 높았었어요. 이십 절 말씀. 이제 내가 살 날이 짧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그만두시고 저를 좀 혼자 있게 내버려 두십시오. 잠시라도 좀 쉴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욥은 절규하는 기도를 올려드렸어요. 공중권세 잡은 사탄이 이 세상을 잠시 지금 통치하고 있죠. 우리 주님의 통치를 받는 그날까지는 세상에서 당하는 많은 고난 속에서 울어야 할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능히 견딜 수 있고 참을 수 있고 감사할 수 있고 기뻐할 수 있는 일은 하나님께서 사탄에게조차 칭찬하실 정도로 의로운 욥도 아무 잘못 없이 그런 고난을 받았었는데 몸만 움직이면 입만 열면 죄덩어리인 우리 자신을 알잖아요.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께 절대로 항의할 수 없는 거예요. 구독자님께서 보내주신 뉴스를 보니 천주교와 유대교와 이슬람교가 공식적으로 종교통합 성전을 완공하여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일일부터는 다른 종교시설에 가서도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완전 종교 통합을 했더라고요. 기독교 장로회에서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한반도 종전선언을 이끌어내겠다는 그런 목표를 세우고 있는데 미군을 한반도에서 철수시키겠다는 거예요. 공산주의 되자는 거죠, 우리나라도. 북한의 지령이 이제는 교회를 통해 내려오는가 봐요. 에스겔 구 장 육 절 하반절 말씀. 내 성소에서부터 시작할지니라 하심에 그들이 성전 앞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시작하더라. 그래서 하나님의 심판이 세상 사람들부터가 아니고 교회 목사들, 신학교, 신학 박사들, 장로들부터 치신다는 말씀이신 것이 이제는 확실히 눈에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아무리 아니라고 해도 에즈베리 부흥은 점도 많고 흠도 많고 미혹이죠. 공식적으로 대배교는 이미 시작했고 얼굴을 볼 수 없는 댓글창에는 서로 비방하며 싸우자고 달려들고 있고 사랑이 식어진 언어들로 가득 찼고 묻지마 언어와 행동, 폭력이 곳곳에서 난무하고 있고 국회의원들은 동성애자들을 법으로 인정해주자고 안 되는데도 계속해서 십오 년 동안이나 줄기차게 매년 발의하고 있고 법원에서는 동성애자를 그냥 부부로 인정해준다고 판결 내려주고 있고 그러니 이제 주님께서 더 지체하실 이유가 또 있는가요? 한번 찾아볼까요? 주님 오심이 아주 임박합니다. 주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